안녕하세요. 오늘은 배색 프렌치 네일 아트를 해볼 거예요. 먼저 베이스 코트를 바르고 시작할게요. 이번에는 검지와 약지에 옐로우 컬러로 프렌치를 반만 해줍니다. 앞에와 똑같이 이번에는 흰색 컬러로 나머지 손톱 부분에 프렌치를 해볼게요. 발색을 위해 한 번씩 더 칠해줍니다. 이번에는 블루색 컬러를 팔레트에 덜어볼게요. 세필붓에 블루 컬러를 묻혀 프렌치 라인을 그려줍니다. 이번에는 보라색 컬러를 덜어서 앞에와 똑같이 해볼게요. 이제 밑부분을 메꿔볼게요. 프렌치 라인을 그릴 때 사용했던 컬러를 이용해 남은 부분을 일자로 칠해 메꿔줍니다. 이것도 똑같이 한 번씩 더 칠해줄게요. 건조가 잘 되었으면 마무리로 top coat를 칠해줍니다. 배색 프렌치 네일아트 완성!